안녕하세요. 카멜레 공방입니다. 오늘도 새로 영상을 하나 짧게 찍어서 올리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치마를 한번 사진으로도 보여주고 했는데, 여기 끈으로 리본 달리는 치마 먹물 염색해서 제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먹물에 무늬염을 넣는 걸 보라색으로 염색을 해서 이렇게 스커트로 이런 거는 5566 사이즈가 5566 77까지 입을 수 있어요. 허리가 고무 밴드로 돼 있어서 77까지 입을 수 있어요. 55, 66, 77. 이거는 주머니는 없어요. 그냥 앞에 리본 장식 있고 그냥 이렇게 스커트. 이러면 다 보이시죠? 면이라서 되게 시원해요. 이거는 가격을 얘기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요 스커트는 가격이 요것도 11만원입니다. 그리고 요 스커트 위에 다른 스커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스커트는 이렇게 다 펼치면 이래 되는 건데, 이걸 허리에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단추로 허리에 둘르면 돼요. 지금 단추는 이게 사이즈를 한 5, 5나 이렇게 날씬하신 분을 맞췄는데 단추로 움직여서 옮기면은 입을 수가 있거든요. 5566 여기 단추로 이렇게 조절이 돼서 이렇게 랩 스커트.
요런 스타일 랩 스커트를 조금 사이즈를 크게 해서 하고 싶으면 주문을 하시면 만들어 드립니다. 요 랩 스커트는 80,000원 가격이. 단추를 옆으로 옮겨서 달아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지금 요 단추 달린 것으로 봐서는 55 사이즈입니다. 55. 77이나 이렇게 큰 사이즈 66, 77, 77 정도나 88 이렇게 입으신 분들은 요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면 전화로 주문하시면 조금 더 폭을 길게 해서 사이즈를 단추로 이렇게 맞춰서 입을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맞춰서 단추를 옮기시면 돼요. 요거는 80,000원 랩스커트. 그리고 또 요거는 인견 앞치마거든요. 인견 앞치마. 제가 조금 전에 새로 염색을 해서 다림질까지 새로 싹 했거든요. 요거는 인견입니다. 여기 끈이 있거든요. 끈이 요리 가위에 끈이 양쪽에 이렇게 약간 가오리식으로 돼갖고 이렇게 끈이 있어요. 끈을 묶어도 안 묶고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묶어서 늘어뜨려 놔도 되고, 요걸 살짝 뒤로 이렇게 묶어도 됩니다. 안 묶고 그냥 양쪽에 끈만 잡아서 묶어서 리본으로 묶어 갖고 고리처럼 놔둬도 되고. 요거는 인견 주머니 앞에 한 개만 있거든요. 앞치마입니다. 인견 앞치마. 인견 앞치마 요거는 가격이 60,000원입니다. 60,000원. 염색으로 했는 거는 시중에 파는 앞치마보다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만드는데 바느질 싹 들어가고 또 염색도 하고 하니까. 그리고 핸드메이드. 똑같은 게 여러 장 있지 않다는 그런, 지금 딱 한 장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입었을 때 맞으니까 5566, 5566까지 입을 수 있어요. 요 스타일로 조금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 전화나 주시면, 문자로 주시면 해서 만들어서 그 사이즈 맞게 만들어서 저희가 염색해서 보내드립니다. 요거는 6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민소매 인견 원피스예요. 색깔 조금 짙은 보라로 염색을 했는데 제가 요 면티 위에 그냥 한번 걸쳐 볼게요. 민소매라서 앞치마 인견 천하고 요 원피스 인견 천하고는 원단 자체가 다릅니다. 요게 조금 까실한 느낌도 나고 조금 더 좋은 천이에요. 요거는 주머니가 있어요. 양쪽에. 제가 지금 안에 다른 스커트도 입은 데다가 그 위에다 이걸 걸쳤거든요. 이렇게 민소매에 인견이 이렇게 있고 박스티한 인견, 박스티 인견, 요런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요 인견만 입었을 때 요 박스티한 인견을 입으면은, 그리고 요 팔을 가릴 수도 있고, 지금 제가 옷을 여러 겹을 입는데 보여주기 위해서 저번에 한번 박스티한 인견티를 제가 한번 보여준 적 있죠? 이렇게 요거는 프릴로 한쪽은 이렇게 되고 한쪽은 팔 소매, 반팔 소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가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 있게 약간 가오리식으로 됐어요.
이렇게 묶어서 모양을 낼 수 있는데, 소매가 없는 원피스나 이런 거 입고 그 위에 그냥 이렇게 툭 걸쳐도 돼요. 이렇게 다른 아리스 분도 민소매 원피스 주문하시면서 이거하고 같이 입는다고 그렇게 주문하신 분도 있어요. 요거는 저처럼 요 제처럼 이렇게 약간 제가 한 5반 66 사이즈를 입는데 77나 88 입는 사람도 입을 수 있어요. 같이. 조금 박스티한데 이렇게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고 어깨선이 그냥 툭 떨어지는 처럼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괜찮죠. 요거는 인견 티가 지금 요거는 지금 제가 보여준 것까지 해서 지금 염색해 놓은 게 딱 3점이 있는데 요거는 7만원씩 팝니다. 요거 원피스도 잠깐 벗고 까실한 느낌의 소재가 되게 시원해요. 요거는 66 사이즈거든요. 66. 지금 있는 거는 사이즈가 66 사이즈로 있어요. 요 원피스는 10만원입니다. 10만원. 천 자체도 원단이 조금 좋은 거예요. 인견이지만 까시라에 살짝 줄처럼 갈아 무늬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지금 화면으로 보면 자세히 안 보이지면은 까실하면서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더 진하게, 이거 똑같은 건데 더 진하게 한 번 더 염색을 해서 이거는 진짜 찐보라요.
색깔이 조금 다르죠? 요거 찐보라는 제가 염색을 두 번 했거든요. 그래서 찐보라를 한 개 만들었는데 요거는 제가 10,000원을 더 받아요. 요거 10만원, 요거는 11만원. 둘 다 찐보라로, 요것도 혹시나 찐보라로도 다 원하시면은 제가 10,000원을 더 받고 11만원에 요것도 진하게 한 번 더 염색해서 다림질해서 보내드릴 수 있어요. 요거는 11만원. 엄청 진하죠? 영상 잘 보셨습니까? 어제까지 복숭아 밭에서 봉지 작업을 하느라고 한 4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 끝내고 그동안에 택배 주문 밀리는 거 오늘 포장하고 이제 잠깐 짧게 영상이나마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하여튼 주문은 또 영상 보시고 많은 전화와 문자로 주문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리스님들 덕분에 제가 보라색으로 염색하는데 너무 뿌듯해요. 원 없이 보라색으로 염색을 합니다. 영상 잘 보시고 필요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